처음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직장인 한진 씨. 최근 운전병으로 군복무한 기간을 보험사에서 운전 경력으로 인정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계산해보니 1년에 30만 원 정도가 절감됐습니다.
네, 제가 보험료를 이제 알아봤는데 인터넷에서 원래는 130만 원 정도 나왔었는데 군 경력이 인정받아서 30만 원 정도 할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 좋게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. 네.
이런 보험 혜택을 받으려면 이제까지는 보험 가입 시 병적증명서를 발급받아 보험사에 제출해야 했습니다. 앞으로는 손해보험협회와 병무청 간의 군 운전경력 정보 공유 시스템 구축으로 병적증명서 발급 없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로 인해 매년 37,800여 명이 이 편의를 받게 됩니다. 이미 보험 가입을 했더라도 보험개발원에서 서류 없이 관납보험료 환급 신청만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군 운전경력 보험 혜택은 소형, 중형, 대형 등 일반 차량 운전 5종 특기에 대해서만 받았지만 유사운전 5종 특기를 포함하여 10종 특기로 확대되면 더 많은 특기가 혜택을 받게 되어 매년 1억 327만 원 혜택 증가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. 병무청은 병역 의무 이행자의 군복무 자긍심 고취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I'm walking alone, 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